충분해. 이 버그가 충분해. 격하게 날 괴롭히는 거 다 알아.
I recently visited Indigo Hill with a friend. Naturally, I hiked there, but it wasn't completely out of choice.
자, 오늘 진행할 우리 퀘스트는 모두 빠짐없이 인디고 힐을 연결하는 미션입니다.
You see, Indigo Hill isn't connected to the network yet. It has such a nice view, though. So I got to thinking that not only the residents, but people from other districts would also appreciate a route there. What do you think?
있습니다. 최소 한 개의 균형적인 노선으로 인디고 힐과 이클립스 베이와 그린우드를 연결해야 되고, 또 인디고 힐, 이클립스 베이, 그린우드를 연결한 노선에서 50명의 탑승객을 태워야 되고요. 그리고 이 노선에서 월급을 받아야 합니다. 노선부터 짜도록 하겠습니다. 인디고 힐은 여기고요. 그리고 이클립스 베이는 여기고 그린우드는 여기에요. 조금 또 뺑 도는 노선, 이제 남은 미션들은 하나같이 다 이렇게 거리가 멀어집니다. 자, 인디고 힐부터 짜줄게요. 이게 4개죠. 이쪽은 오히려 지금 플러스 수요가 지금 많아서 많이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린우드를 마이너스 요소들을 들릴게요. 그러면 얼추 맞겠죠? 5개씩. 자, 노선 짰고요.
어이.
그 다음에 우리 이제 3명이서 50명을 태우고 월급을 받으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쉽죠? 버스 배치가 이미 돼 있군요. 자, 우리 그때 그거 했었죠? 묵찌빠 해가지고 한 사람이
아,
제가 니값 하겠습니다.
오늘 또 한번 해볼까요?
전기버스. 근데 이거 굴절이네? 아, 이러면 못 참는데?
그래서 우리 그래 굴절 매겼잖아요. 우리 한 번 더 합시다.
나,
오케이.
3, 2, 1, 빠!
땡!
어?
묵묵지 범찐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야.
<laughs> 야, 남자라면 역시 주먹이죠. 자, 범찌님이 전기 굴절버스 볼보 7900 모시겠고요. 저희는 편안하게 시타로 K로.
뭐야, 하나 깨,
뭐야, 벌써.
죄송합니다. 제가 월급이라서요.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이제 우리 50명만 나르면 됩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벌써 15명 되었습니다.
What a beautiful day.
어우씨.
18명, 19명, 20명, 21명.
이거 금방 깨겠는데요?
금방 깨겠는데요. 역시 이게 여러 명이서 같이 하면 금방 합니다.
그렇죠.
제가 일부러 횡단보도! 일부러 소리를 안 내고 있는 겁니다.
Now that all the nice
깼다.
뭐
hiking spots are connected,
벌써 끝났어요?
벌써 끝났어?
hiking will become a
참 쉽죠.
엄마야.
lot more popular. I can't wait to visit them all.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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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Our city network is nearing completion.
도시 연결망이 거의 완성되었답니다.
We're finally now also allowed to service stops in Pecunia. That was the very last district that our network didn't cover.
이제 페쿠니아로 갑니다.
빼꾸니.
마무리.
Now it's time to prove we can handle the city.
오, 끝이 보입니다. 미션.
이야.
자, 일단 여기 때려치고요. 최소 한 개의 균형적인 노선으로 페쿠니아, 웨스트 오크우드, 오크우드를 연결하세요. 그리고 균형적인 노선으로 페쿠니아와 선키스트, 밀브룩 두 개 노선을 짜야 되네요. 그리고 레벨을 4까지 올려야 되고 최소 4레벨인 지구 5개를 더 거치는 노선을 만드세요. 이제 그 고통의 미션이 지금 시작되었습니다.
네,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단 맨 아래 거 최소 4레벨 지구 5개 거치는 노선이 하이랜드 파크, 세인트 앤토니, 골드 아일랜드, 팀버리지, 밀브룩.
아하.
다행히 있습니다 하면서 깼죠.
이야.
제일 빡센 거 하나 뺐고요.
오케이.
연결만 하라고 했으니까 노선만 짜고 바꾸면 되겠네요. 페쿠니아, 웨스트 오크우드, 그 다음에 오크우드. 자, 이렇게 하나 짜고 띠링. 네.
오케이.
이게 페쿠니아, 썬키스트랑 여기 델몬트, 밀브룩 이렇게 또 짜주면 아, 좋아요.
땡.
이제 하나 남죠.
예.
예, 뺑뺑이 남았습니다.
<laughs>
이제 이렇게 하면은 수요가 이제 수요 4에 4보다 조금은 받지만 3명 이상 가니까. 자, 전기버스 <laughs> 대전.
와, 와, 저기를 굴절로 다니면 정말 재밌겠다.
와, 굴절. 와.
자, 준비하시고, 자, 셋, 둘, 하나.
땡.
아, 당했쥬.
아.
아.
빠무.
이야.
자, 일단 템파님은
그냥 이번에 제가 니값 할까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 그래 주신다면야 기꺼이.
오케이.
저희는 다시 시타로케이로 보도록 할게요. 이제 오늘 저거 레벨 4 올릴 때까지 계속 뺑뺑이 도는 겁니다.
이야. 아주 좋습니다. 이 친구들이 자리를 안 앉아요. 진짜.
언제나 뭐 많이 줄었나요?
왜. 문을 못 닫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아, 그거 저거 심각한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아! 네. 지금 저랑 범찐님이랑 지금 완전 꼬였거든요, 지금.
와, 역주행 가시는데.
바꾼 거 가십시다.
<laughs>
네, 제가 지금 1시가 급해서 큰일 났습니다. 손님 오지게 타고 있습니다.
이야.
손님이 안 탑니다.
아,
<laughs> 그만.
그거 꼬였어요, 그거. 알고리즘 꼬인 겁니다. 아주 열받습니다.
탄다, 탄다, 탄다. 아, 휠체어를 안 내려줘서 그런 것 같습니다. 버스 문을 막아서 기사 아저씨를 일어나게 하는 건 재미있어. 아, 큰일 났습니다. 제 버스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Parking position is just perfect.
자, 버스 정류장 다행히 계속 레벨업은 되고 있는데 이거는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하도록 할 거고요. 저기 방금 뱀 지나갔거든요. 방금 엄청 큰 뱀이 지나갔어요. 일단 노선 한 바퀴 다 돌았고요. 별 5개 받았습니다. 이대로 한 뭐 3바퀴 4바퀴 돌면은 알아서 별 저기 레벨 차겠죠. 보복 운전을 하고 도망친 저 초록색 밴을 공개 수배합니다.
방금 그 밴이 제 앞을 지나간 것 같습니다.
딴, 딴, 다라다라다라다. 업데이트 이후로 일단 기존의 버그는 사라졌는데 이제 새로운 버그가 창출되는 놀라운 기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게임이에요.
제가 말했잖아요. 이거는 버그 시뮬레이터라고. 버스가 아닙니다.
게임을 정말 이렇게도 만들 수 있구나.
네, 없는 버그.
어? 왜, 뭐, 내가 왜 보행자를.
네, 버그예요.
또 2만원 또 나가요.
<laughs>
네, 그 버그예요.
홍파님 부자구나. <laughs>
아, 미치겠네, 진짜. 오메, 어이가 없어갖고.
우리 회사 자금이 어디서 줄줄 새나 했더니만 여기 있었구만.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거 완전 꼬였다.
자, 여러분 기쁜 소식. 베크니아 레벨 3입니다. 좀만 더 하면 돼요.
이야. 천천 전류들이 몸을 타고 흘러들어. 기절할 듯 아슬아슬 찌릿찌릿. 충분해. 네 버그가 충분해. 격하게 날 괴롭히는 거 다 알아.
<laughs>
우리 지금 다 배차가 지금 다 심각해요. 지금 다.
지금 배차 지금 6분이야 지금.
어, 그 먼저 가세요.
저 아직도 2분 남았거든요. 네.
<clears throat>
아, 이게 이런 단점이 있네. 조그만 곳을 여러 명이서 가면은 이런 단점이 있네요. 이게
아, 그냥 내가 시간의 운행을 돌면서 승객들을 날르는 게 차라리 빠르겠다. 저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엄마야!
엄마야! 하나.
엄마야.
자, 엄마야 3연패.
3단 엄마야.
예.
버스가 드리프트예요.
잠깐만, 이 속도 주체 못한 이 사람 뭡니까 이거.
Hey, way too hot outside.
그 브레이크!
자, 여러분 독사주의보.
제가 생태계 교란종입니다. 아니 근데 왜 그러냐면은 자꾸 아까 지금도 자꾸 방송 보는데 버스 꽉 차서 못 하잖아요 지금.
아. 네.
그냥 제가 싹 끌고 가야죠. 굴절이니까.
오, 사람! 오, 엄마야.
두 바퀴 정도 돌면은 한
잠깐, 잠깐, 방금 사람 머리가.
오, 엄마 놀래라. 오, 아니 어떻게 앞으로 갈 생각을 하시지?
엄마야. <laughs>
오메 놀래라. 업그레이드 가능하고요.
Goodbye.
What should I get? I've asked around,
이야, 됐다.
어이.
people of Angel Shores agree that we offer a great public transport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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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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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system, especially now that it covers the whole city.
내려, 내려, 내려.
We've established a dense network with a lot of stops, but
자, 마무리 미션까지 깼고요.
고속.
that's where the only point of criticism comes in. The number of stops means that the routes are rather slow.
고속입니다. 고속. 최소 한 개 노선으로 모든 지구를 연결합니다.
I suggest we take this feedback
<laughs>
엄마야.
아이고
seriously and
드디어 이게 나왔습니다.
주야.
최소 한 개 노선으로 모든 지구를 연결해야 되고 22개 정류장 연결한 노선 만들어야 되고 50분 안에 모든 지구를 연결해야 됩니다.
50분 안에.
인디고 힐 그리고 아놀드 파크 들리고요. 선키스트 찍고 커퍼팟, 그린우드, 코요테 부시, 그 다음에 레이크사이드 뷰 하면은 닭 짓죠. 아, 근데 54분입니다. 그리고 정류장은 딱 22개예요.
이야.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면 두 개는 깨지죠. 근데 이제 50분 안에가 돼야 돼요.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운행이 50분이 되는 게 아니라 노선을 50분 안으로 짜야 돼요.
네, 노선을 구별해서.
지금 50분 넘어가구나.
네, 54분입니다. 52분. 조금만 줄이면 되거든요. 뭘 해도 52분이네. <laughs> 화가 나네.
<laughs> 진짜 저거 머리 너무 아프다.
지금 1분이거든요.
아유, 머리 아프다.
1분. 딱 50분.
어,
됐어요?
Hiking around the area, but sometimes I wish I could take the bus to other places.
자, 오늘 방송의 연장 여부는 이거에 달려있습니다.
49분.
오! 됐다.
와, 49분 30초.
1번.
잘 짰네. 이걸로 한번 가겠습니다. 저는 범찌님의 이 초이스를 믿고 가보겠습니다.
버스 안에 숨겨져 있던 스포츠 버튼을 눌러야겠구만.
자, 우리 정류장은 21개밖에 없는데 가는 길이 멀어요.
임시 끝판. 그렇죠. 이거 잘만 하면은 꼼수 써가지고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로 우회전. 오, 연석. <laughs>
이야.
우리 김연석씨 죄송합니다.
와, 이거 맵 보니까 레전드. 와.
탑승객이 내려야 됩니다. 아, 진짜 너는 진짜.
아무도 안 내렸죠? 버그죠? 아, 그 속도 제한 장치. 오, 너무 밟았어. 안 멈춰. 여러분 밟으세요. 자, 속도 위반 딱지는 제가 알아서 경찰이랑 싸박싸박 할 거니까.
알겠습니다.
우리는 50분 내로 방송을 끝내야 됩니다.
이거 아니구나.
아, 속도 위반. 아, 됐어요. 됐어요. 나오세요.
90, 89.
와!
불어라 차가.
<laughs> 아, 사람을 처벌했어요.
아하.
<laughs> 아, 유감. 깊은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혹시 몰라서 지도 보고 있어요.
저도 방금 쳐버렸습니다. <laughs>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그럴 수도 있죠. 버스 시간이 중요하지 사람 치는 것쯤이야. 그렇죠. 긍정적인 마인드로. 이랬는데 이제 장포스 형님 나오신 거니까. 야, 이 말랑놈 새끼들아! 니들 왜 공짜 말고 있어? 내 지금 버스를 보고 가 니놈들을 다 쓸어버릴 거였어! 꽝! 범진이 이게 마지막 미션이죠.
오늘 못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더 있습니다.
아이씨.
어? 아니 뭐야.
아이 뭐야, 나 이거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그 모든 지구가 5레벨까지 올리는 미션이 있을 거예요.
아, 흥이 깨졌네.
와 엄마.
네, 그게 있어요.
열심히 그럼 또 뺑뺑이 돌아야겠네.
갑자기 하기 싫어지네. <laughs>
<laughs> 탑승객을 내려야 됩니다. 미안, 난 널 내릴 시간이 없단다.
오, 벌점으로 때우겠다.
와우.
아 진짜 이게 되는지 몰랐는데 자꾸 뒤가 꺾인다는 거예요. 너무 많이 꺾인다는 거예요. 코너를 돌 때마다.
아,
근데 보니까 코너를 돌 때마다 자꾸 꼬리가 날아가.
우리 이거 나중에 레벨 5 올리는 거 할 때는 가위가 이제 묵찌빠 해가지고 진 사람이 제일 넓은데 <laughs> 해야겠네.
<laughs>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Would
어, 뭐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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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돼.
you look at our
깼다.
깼다!
route network?
이걸 깼노?
깼다 깼다 깼다! 와!
We've really come a long way, and now we provide a fast and efficient
와, 깼다!
이걸 깨네.
public transport system.
와, 이걸 깨네?
It's nearly perfect. It just
50분도 안 되는데?
야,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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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needs a few more little tweaks. We're
탈출 탈출 탈출
탈출.
almost there.
탈출.
지구 레벨 5까지 올려야 되고요. 종려 레벨도 5까지 올려야 되고요. 그리고 4.5 모든 지구가 4.5개 이상 받아야 되고. 이게 뭐야 이게?
어? 아 열받네. 킹받네 이거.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해야 될 것 같아. 이건 <laughs> 너무 빡이친데 이거는.
그러니까요.
지금 시간이 그래도 우리 20분 만에 그걸 깼어요.
아, 이거 잘하면 오늘 가능할 것 같은데, 11시까지 하면.
이게 욕심나죠? 이제 끝이 다가오니까.
욕심나죠?
욕심 나긴 하는데 이거 진짜 오래 걸려요.
할까요?
아, 이제 3명이서 하니까 금방 해.
아니, 3명이서 하니까 금방 해. 이거 20분이면 해, 이거.
일단 지금 밀린
너 혼자 1시간이니까, 혼자 3명이서 하면 20분이면 끝나.
버스 정류장 업데이트를 싹 해줄게요.
네. 저는 그냥 아까 그 임시 그거 계속 돌리겠습니다.
일단 저 세 번째 미션 4.5개 그거를 끝내주세요.
네.
일단 정류장은 제가 다 업그레이드 해놨는데 지금 레벨 5를 제대로 달성하는 데가 지금 한 군데밖에 없어요. 일단 이 연두색의 모든 그거 들리는 거 냅두고, 펜파님이 지금 돌고 있으니까 냅두고, 저랑 범찌님이 이제 노선 하나씩 하나씩 마스터를 다 해야 돼요.
아이고야.
범찌님 일단 우리 여기 북부 노선부터 할까요? 북부 1, 2, 3, 4, 5?
네.
지금 하이랜드 파크가 4고 웨스트 오크우드가 3, 오크우드가 3, 세인트 앤토니가 6, 레이크사이드 뷰가 3이에요. 여기가 아직 레벨 3이에요. 3인 데가 있어. 우리 어차피 이거 5군데를 다 해야 돼요. 번찌 먼저 하이랜드 파크 하실래요? 제가 웨스트 오크우드 가겠습니다.
제가 하이랜드 할게요.
오케이. 이제 진짜 노가다입니다.
대박이다.
이제
와, 진짜 조용해. <gasps>
전기버스 오랜만에 탑니다.
와, 조용하다.
조용하죠.
왜 차가 왜 안 나와?
그러면 저도 사람 많이 타. 아, 퇴근 시간이구나. 5시 22분.
아.
아, 우리가 러시아워를 몰랐네. 제가 이거를 다 고쳐놓긴 했거든요. 그 노선 안에서만 돌게끔. 그래서 빨리 끝나긴 할 건데 이게 레벨업이 금방금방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Move, the door can't close.
탑승객이 문을 막고 있습니다. 기어코 나를 일어나게 했겠다? 헤이! 마마!
아니, 뭐 고속도로 올라왔는데 문을 열어달래.
문을 여시오.
뚠뚠뚠뚠 뚠뚠 뚠뚠뚠. 죄송합니다. 아, 별 4개. 아,
아, 안 돼!
안 돼.
한 번 더 돌아요. <laughs>
하기야 우리가 저 노선을 좀 거짓하긴 했는데. 아, 이게 업보가 돼서 돌아오네.
아, 이게 이렇게 업이 되는구나.
아, 이거 50분인데. 이거 언제 다 돌지? <laughs>
뭐 오늘 뭐 11시까지 한다며요. <laughs>
그러긴 한데요.
아,
하이랜드 파크는 레벨 5는 달성했는데요. 정류장이 아직 3, 4가 있어요. 돌아요.
가야지.
자도 자도 잠이 와요. 끝없이. 지금껏 몇 번의 노선 돌았지. 라이트가 켜지지 나.
그렇죠. 저 라이트 저만 펜파!
아이샤이.
<laughs> 오늘은 저 펜파님의 저 모든 지구 노선 깨는 것까지만 보고 끝낼게요. 나머지는 이제 어차피 계속 해야 돼요. 21개 노선을 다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의 고통받는 모습을 많이 보실 겁니다.
그렇습니다.
웨스트 우드 레벨 4까지 올렸고 6, 5, 4, 3, 1, 2.
Yesterday, I took a walk in Sylvan and saw a seagull.
아, 얘네가 문제네.
안 돼!
98.141 계속 노선 별 5개 잘 받고 있습니다.
Always look at me strange when I walk my
범찌님은 금방 할 것 같은데 지금 레벨 4가 3군데 여기만 채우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쳐!
자, 과연 몇 점?
자, 오늘 끝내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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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무서워요.
어?
왜? 안 돌아가.
오! 깼다!
오케이!
이걸 하네요. <laughs>
이걸 하네.
이거 영화네.
이제 그 저 임시 노선 이제 지워도 되죠 이제? 네.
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끝났다.
아주 성공적이야. 오늘 깼다만 한 3번 나왔죠? <laughs>
여기 반 정류장까지.
이렇게 간절할 때가 있었나.
네.